3번 간이과세. 부가가치세법상 간이과세. 일단 잘 안 읽히니까 그래도 한번 볼까요? 어쨌든 간이과세 포기에 대한 게 있네요. 그리고 언제까지 적용받을 수 있는지 포기하고, 언제 참 돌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납부 의무 면제도 있네. 좋네. 간이과세의 경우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으며, 어쨌든 세금계산서에 대한 내용 볼게요. 간이과세 포기하는 거. 간이과세자 또는 간이과세에 관한 규정을 적용받게 되는 일반과세자가, 이게 뭔 소리야? 간이과세자의 규정의 적용을 포기하고 일반과세자에 관한 규정을 적용받을 수 있다. 어쨌든 간이과세자가 일반과세자로, 간이과세자를 포기하는 거죠. 간이과세자가 포기한 다음에 일반과세자로 전환할 수가 있다는 얘기네. 질문? 인가요? 어쨌든 그래요. 간이과세자가 일반과세자 규정을 적용받을 수 있대요. 그럼 간이과세 포기는 가능한 거네요. 그럼 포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용받으려고 하는 전달의 마지막 날까지. 그럼 뭐야? 30일 날 포기하면 그 다음 달 1일부터 바로 적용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죠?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대. 납세지에 신고해야 돼요. 딴 데 신고하면 안 돼요. 간이과세에 포기 신고를 한 개인사업자는 일반과세 규정을 적용받으려고 하는 달에 일반과세 규정을 적용받으려는 달에 1일부터 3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까지 과세 어쨌든 적용받지 못한대잖아요. 이 의미가 어떤 거냐면, 내가 간이과세 포기 신고를 만약에 6월 1일 날 했어요. 그럼 언제 적용받을 수 있죠? 7월 1일 날 적용받을 수 있죠. 근데 6월 30일에 했어도 7월 1일 날 적용받겠죠. 어쨌든 그 다음 달이라는 거고. 그리고 언제까지 간이과세를 계속 일반과세자로, 아니 그러니까 일반과세자로 간이과세를 포기했으니까 일반과세자로 갔겠죠? 일반과세자로 가고 나서 다시 간이과세자로는 기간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3년, 1년, 2년, 3년. 왜 이렇게 적용했죠? 왜 7월 1일이었죠? 일반과세 규정을 적용받으려는 달의 1일이잖아요. 그죠?
내가 이때 신청했으니까 이 달의 1일인 7월 1일부터 3년이 되는 날, 하나, 둘, 셋. 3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까지래요. 7월 1일이 어느 과세기간에 속할까요? 2기 과세기간에 속하죠? 이때도 계속 여기 못 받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3년을 꼭 기억해둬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 바로 적용된다는 거. 납부 의무 면제가 있네요. 질문 있으면 손 들고 해도 돼요. 그렇죠. 다시 할게요. 어쨌든 요 7월 1일이 속하니까 이 7월 1일이 속하는 과세 기간까지잖아요. 12월 31일까지도 간이과세 규정을 적용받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막연히 그냥 3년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은 언젠지가 궁금해 하거든요. 실제로 사업자들은 그래서 도대체 얼마? 3년 뒤요. 그래서 그게 언제냐는 거지. 그걸 궁금해 하겠죠? 누가 물어보면 이런 걸 딱 만들어가지고 하면 되겠죠. 너무 세게 우는 거 아니야? 간이과세. 납부의무 면제. 간이과세자의 해당 과세기간에 대한 공급가액 합계액이 2,400 미만이래요. 이게 내가 왜 이렇게 적냐면 규정에 있는 문구 그대로 갖다 적은 거예요. 납부의무 면제를 시켜줘요. 어떤 금액, 기준금액 이하. 근데 그게 2,400이에요. 2,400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되지? 이게 어떤 의미냐면 과세기간이라고 하는데 과세기간의 개념을 약간 우리가 실무랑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어? 간이과세자는 1,200만 원 아니야? 근데 규정상 일반 과세자의 과세기간, 뭐 내가 구분 안 해놨구나. 이거 사실 잘못 적었어요. 간이과세자의. 내가 잘못 적었네. 이게 간이과세, 그러니까 규정을 달리하고 있어요. 간이과세자는 과세기간 자체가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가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이에요. 일반 과세자의 과세기간은 1기랑 2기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간이는 반기가 1200만 원이면 되는가? 이게 아니라는 거죠. 판단 기준은 간이가 반이 있는 게 아니라 간이는 판단 기준이 그냥 무조건 1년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1, 0년이야 그냥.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왜냐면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로 주고 있거든요.
요런 거가 좀 주의해야 되겠죠? 만약에 이건 부가세잖아요. 사업 개시를 6월 30일 날 했대요. 6월 30일 날 딱 한 거예요. 근데 판 거야. 1200만 원. 이 사람이 만약에 7월 1일 날 사업을 개시했어요. 그러면은 납부 의무가 면제될까요? 안 될까요? 7월 1일이라면. 7월 1일이라면 곱하기 2를 하잖아요. 곱하기 2를 하면 2400이 돼요. 2400은 안 되잖아, 이거. 2400이 미만이잖아요. 그럼 2400까지는 납부를 해야 돼요. 내가 매출액이 2400이야. 7월 1일 날 딱 개업했는데. 아니. 7월 1일 날 개업했는데 반기 동안 딱 했는데 1200이 됐어요. 그러면 얘는 납부 의무 면제가 안 돼요. 근데 6월 30일 날 했어. 얘는 납부 의무 면제가 돼요. 왜냐면 1월 미만은 1월로 봐서 환산하거든요. 1월 미만은 1월로 환산해서 이렇게 요때 이런 규정이 어쨌든 큰 차이를 내겠죠? 이게 문제도 있나요? 없네. 근데 어쨌든 요거 1개월 미만은 1개월로 보고 나서 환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1200에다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이거는 얼마짜리냐면 7분의 12예요. 7분의 12. 만약에 7월 1일이라면 6분의 10이겠죠? 환산할 때. 그렇습니다. 3번. 이건 영수증 규정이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규정하고 있어요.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말고 영수증을 발급해야 된다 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문제를 볼까요? 간이과세를 포기하고 일반과세자로 되더라도 언제든지 간이과세에 관한 규정을 적용받을 수 있나요? 일단 간이과세 포기는 가능하죠. 근데 3년 요건이 있었죠. 간이과세를 포기하고 일반과세에 관한 규정을 적용받는 경우에는 일반과세를 적용받고자 하는 전달의 마지막 날까지, 결국 30일, 31일까지 그 전달에만 포기 신고를 하면 그 다음 달부터는 바로 일반과세자가 될 수 있는 거네요. 그리고 나서 다시 간이로 돌아갈 때는 그 3년 규정이 있다는 거. 그리고 간이과세자의 경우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어요. 네, 맞아요. 이게 규정하고 있는 거니까. 영수증으로 발행해야 돼요. 영수증을 발행해야 돼요. 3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